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씨스타 바로 제 옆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중국 팬들이 보고 계셔서요. 중국어로 먼저 질문한 다음에 한국어로 여쭤볼게요. 이렇게 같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现在大家正在收看的是由腾讯视频主办、看台来承办的腾讯视频专属演唱会。那么首先，请씨스타成员给大家打个招呼吧。OK， 텐센트 K-pop Live 지금 텐센트를 통해서 중국어, 중국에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잖아요. 저번에 티아라 때 지금 한 그 육천만 명, 육천 명이 아니라 육천만 명이 중국인이 보셨대요. 그러니까 중국 팬 여러분들께 그 화면을 보시면서 아니면 우리 관중들한테도 좋고요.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We the B E S T 씨스타. 안녕하세요, 시스타입니다.
와, 뭐 열기가 대단합니다. 중국어로도 맞춰 오셨네요. 대단하십니다. 네, 좋습니다. 씨스타在中国有相当高的人气，是吧？那么让我们再问一下，他们知不知道自己在中国的人气多么高？ 네, 씨스타 인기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세계적으로도 오늘도 이렇게 그 해외에 갔다 오셨다고 들었는데 중국에서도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중국 팬들의 중국 팬들의 사랑 자랑 좀 해, 해주세요.
중국 팬들의 사랑 자랑.
<laughs> 중국 팬들의 사랑. 뭐 공항에 갔더니 그렇지, 우리 효린 씨가 참.
어, 저희가 어, 베이징에 몇 번 갔었고 상해에도 한 두 번 정도 갔었던 것 같은데 갈 때마다 너무 큰 환호를 보내주시고 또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시고 중국 팬분들이 굉장히 잘 즐기시더라고요.
<laughs> 네. 음. 아. 음.
그래서 갈 때마다 기분이 좋고 또 중국 팬들 보러 가고 싶습니다.
음. 아, 네, 그러시군요. 我们的那个多顺说了，就是呃，他们去过了我们的씨스타去过了北京和上海几次，到那边什么表演的时候，每次到中国的时候，中国的粉丝们很热烈的就是欢迎他们，然后就是给他们很大的力量、正能量，所以呢，每次他们到中国的时候特别高兴。네, 그렇습니다. 那么씨스타的每成员都在中国很受欢迎。那么让我们再去问一下，他们中哪一位在中国的人气最高？ 네. 이제 씨스타를 보면요, 한 명 한 명 매력과 장점이 정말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분 한 분 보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운동 잘하시는 분도 있고 노래 잘하시는 분도 있고, 아, 굉장히 매력적인데 기획사가 참 잘 골랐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중에서 중국 팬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멤버 혹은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은 멤버는 누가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다솜이? 다솜이.
다솜이. 오, 大家都说多顺哦，为什么呢？왜 왜죠?
다솜이가 지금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얼굴도 뭔가 중국 배우분들을 처럼 되게 이쁘게 생겨가지고 그것도 있고 또 중국어 공부도 많이 하고 있어서 아마 이제 근데 지금 정말 짧은 기간 안에 너무 막 잘 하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언니처럼 잘하지 않을까.
哦，我们的赵友现在说的是什么呢？多顺正在努力学习中文，然后他很短那个短时间内中文水平已经很高了。然后呢，他长得也是很像中国的很美丽的那种演员的感觉，所以呢，好像很受将会很受中国观众朋友们的欢迎。那么，我们让那个我们的다솜多顺说一声中文，好不好？好吗？ 네, 다솜 씨 중국어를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공부 열심히 하셨다고 하는데. <laughs> 들어볼게요.
아, 제가 아직 배운 지가 한 달이 조금 안 돼서, 네, 초보도 아니, 초보 수준인데, 네.
한 달. 초보 수준. 그, 그, 지금 배워, 지금 배우고 괜찮다고 하니까.
잘하잖아.
你好，我是金多顺。
어? 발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发音真好是吧？ 와, 很好，大家说的挺好。 와, 그 성조 배우기가 제일 힘든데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성조도 너무 어렵고, 실, 칠, 뭐 이런 게, 네, 건설
어. 네. 맞아요. 권설음. 근데 지금 굉장히 잘하셨어요.
너무 재밌고 중국어가 체질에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머나.
그래서 저의 목표는 이천십오 년 안에 중국어를 마스터해서 중국에 갔을 때 중국 팬 여러분께 이제 유창한 중국말로 제 의사를 전달하는 게 저의 목표에 있습니다.
음. 아. 어, 너무 멋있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刚才我们的多顺说了，就是那个学了一个月的中文，然后每次学习中文汉语的时候特别呃喜欢，特别快乐，所以呢，他在二零一五年的那个目标就是那个掌握中文，就是一一段的那个水平。然后呢，那个到中国的时候，那个希望跟中国的观众朋友们多多交流，用中文交流啊，너무멋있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질문 계속 갈게요. 中韩粉丝们都给他们这么大的支持，那么 씨스타 也要回报嘛？让我们问一下，他们有没有为了大家准备了什么惊喜呢？ 네, 이렇게 많은 중국 팬분들이요. 저번에는 육천만 명이라고 하면 수천만 명이라고 하는데 오늘 더 많이 보실 것 같거든요. 많이 이렇게 사랑을 보내주시는데, 아, 우리 소, 아, 그 뭐지? 너무 예쁘게 웃으신다. 우리 보라 씨. <laughs> 네, 그런데 많은 사랑을 주셨으니까 보답을 해야 될 텐데요. 각자 이 중국 팬들을 위해서 뭐 하나 준비하신 게 있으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명씩 저 준비.
어, 지금 多顺正在教那个中文，네.
아, 아, 네, 다섯 명이 제 이름을 알려줬었거든요. 그래서 저, 잠깐 해볼게요.
我是我是殷宝拉。
네, 박수 보내주세요. <laughs> 大家说中文说的都这么好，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사랑의 표현도 한번 한, 한 명씩 해볼게요. 그래서 뭐 사랑의 표현, 중국 팬들을 위한 뭐 사랑의 총알 있고요. 뭐 하트 뿅뿅, 뭐 뽀뽀, 뭐 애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누구부터? 우리 효린 씨부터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뭐, 뭐, 뭐예요?
사랑의 뭐 이런 총알도 괜찮고요. 평소에 잘하는 효린 씨만의 그런 매력적인 포즈도 괜찮고요. 춤도 괜찮고 우리 그 관중분들에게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총알은 좀 귀엽게 안 쏘고요.
네.
그냥 원래는 어떻게?
<laughs> 당황했어. 그러면 우리 그러면 보라 씨부터 할까요?
아예 아예 하던 사람 이제.
<laughs>
네, 그러면 사랑의 총알을 쏘겠습니다. 어디, 어디다 쏠까요?
네, 다, 다 같이 그냥 간단하게 다 같이 쏘죠.
그냥 같이 할게요.
응, 다 같이. 하나, 둘, 셋. 我爱你，我爱你, 오케이. <laughs> 아, 我爱你 하면서 우리 한번 뽀뽀도 한번 날려볼까요? 자, 하나, 둘, 셋.
我爱你.
와, 너무 예쁜 모습이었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요, 就是在中国最近很流行颜值高这个词汇，不知道씨스타知不知道这个词汇？问一下。 중국 팬들 사이에서요, 颜值高라는 말이 유명하대요. 颜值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분? 혹시 다솜 씨?
아니요, 못
무슨
네.
들어봤어요.
뜻인데요?
颜值이라는 말이요, 颜이 이게 동안의 颜에서 약간 조금 얼굴의 가치가 높다, 얼굴의 가치라는 말이 있대요. 그래서 颜值高 하면은 비주얼이 좀 된다 이런 느낌이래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내 스타는, 우리 씨스타는 비주얼이 좀 돼. 그러면 颜值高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颜值高.
그러면 여기 네 명 중에서 颜值, 그러니까는 비주얼이 가장 된다고 생각하는 분, 특히 얼굴 얘기하는 거거든요. 얼굴의 비주얼이 가장 된다고 생각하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 둘, 셋!
다솜. 다.
现场的观众说的是每个每个成员都说 맞아요. 제가 생각해도 우리 씨스타는요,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매 한 명이 모두 颜值高,就是颜值爆表的人，是不是？是吧? 네, 모든 분들이 다 비주얼이 워낙에 되는 분들이니까요. 뭐 이 질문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그렇게 이렇게 대화를 잠깐 나눠봤으니까 이번엔 노래를 좀 들어볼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接下来我们一起来看一下我们 씨스타 的表演。好的， K-팝의 여왕 여러분 씨스타의 무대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